좋아! 낭만공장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RTX 2070 슈퍼가 탑재되는 인텔용 게이밍 컴퓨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지금 조유롱님께서 요청을 주신 거는 150만원 기준으로 검은 사막을 즐기실 거고요. CPU는 인텔로 해서 깔끔하게 그냥 블랙으로 들어가는 형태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하고 통화는 끝난 상태고 금액대를 조금 낮춰도 좋으니까 케이스 부분을 좀 낮춰달라 라고 해주셔서 그렇게 진행이 된 거고요. 케이스 3만원짜리로 들어갈 거예요. 일단 CPU는 i5 9600K로 들어갔고요. 가격대가 30만원이라서 가성비 부분은 조금 없을 수는 있어요. 3600하고 비교를 해보자면 9600K가 성능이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게임 하실 때 충분히 좋은 선택이 되실 수 있습니다. 3.7에 4.6 속도 나오는 제품이고 6코어 6thread 기반 제품입니다. 가격만 생각하실 거라면 9600K가 아닌 9400으로 보시는 것도 한 방법이니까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9600K로 들어갑니다. 메인보드는 MSI의 B360M 박격포 제품으로 들어갔고요. 전체적으로 검정색 느낌의 위하고 옆에 방열판 다 달려 있고요. 스틸아머, 메모리 슬롯 4개, 전체적으로 검정색 느낌의 국민 메인보드라고도 할 수 있는 박격포 들어갔고요. 이 제품 가시게 되시면 기본적으로 어떤 거 사지 하실 거는 없이 깔끔하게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무래도 국민 메인보드로 많이들 사용하고 많이들 선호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만한 이유가 있어요. 메모리는 삼성전자의 DDR4 8기가로 총 2장에서 16기가로 구성이 되었고요. 요즘 시대에 8기가로 힘듭니다. 16기가 가세요. 그래픽카드는 RTX 2070 슈퍼 EX 블랙이라는 제품으로 갤럭시 제품 들어갔고요. 요즘 이 제품이 굉장히 핫해요. 가격도 착하지, 성능도 잘 나오지, 그리고 LED도 나오기 때문에 기본적인 감성까지 다 같이 들어가고 전체적으로 검정색 느낌이라 어떤 거에 호환이 되더라도 어우러질 수 있는 깔끔한 제품이라서 굉장히 선호 많이들 하시고요. 이엠텍 제품이 2070에서는 좋았다면은 슈퍼로 넘어오면서는 갤럭시가 다 먹었어요. 솔직히 괜찮거든요. SSD는 삼성전자 860 에보 250기가로 들어갔고요. 게임 한두 가지만 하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250기가로 들어갔습니다. 500기가로 가시는 분들은 게임을 많이 깐다든지 자료가 많다든지 그러신 분들은 500기가로 가시고요. 250기가, 500기가 그 두 개의 차이는 용량 차이인 거지 성능의 차이가 나는 거는 아니에요. 용량은 선택하셔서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케이스는 앱코의 세턴 아크릴로 들어갔고요. 3만원대 제품으로 그냥 골라달라고 하셔서 이걸로 갔고요. 개인적으로 깔끔한 블랙으로 추천드리는 케이스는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는 L530이라는 케이스, 그리고 두 번째는 Z300의 마이크로닉스라는 케이스를 좀 더 추천을 드리고요.
이 제품은 세턴 제품으로 들어가서 진행이 됐습니다. 파워는 마이크로닉스의 클래식2 700W 들어갔고요. 요즘 700W급들 마이크로닉스, FSP, 시소닉, 안텍 뭐 여러가지 등등등등 많은 파워들이 있잖아요. 어떤 걸로 가셔도 괜찮습니다. 요즘 다 잘 나와요. 원하시는 거 가세요. CPU 쿨러는 존스보의 CR601 RGB라고 공랭 쿨러로 들어갔고요. 이 옆면에서 보이는 LED 바가 굉장히 이뻐요. 옆에서 보게 되면 케이스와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CPU 쿨러기 때문에 이 제품으로 들어갔고요. 전체적인 시스템의 상황을 보자면 그래픽카드를 제외하고 나면은 120만원, 110만원대의 컴퓨터 견적과 굉장히 흡사합니다. 거기에서 RTX 2070 슈퍼만 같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조금 언밸런싱이 있기는 해요. 하지만 이게 전혀 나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진행돼서 완성이 되면 이런 모습이에요. 이렇게 세턴 케이스에 601 RGB 이렇게 들어가고요. 뭐 물론 그래픽카드가 다른 제품이기는 한데 뭐 전체적으로 이렇게 생겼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이렇게 나오고 옆모습을 한번 볼게요. 옆모습 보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 LED 바가 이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옆에 딱 강화유리에 있는 이게 굉장히 예쁩니다. 이렇게 해서 총 견적은 136만 5천원입니다. 와, RTX 2070 슈퍼가 들어갔는데 136만 5천원입니다. <laughs> 지금 검은 사막용으로 맞춰 놓으시긴 하셨는데 RTX 2070 슈퍼급 들어갔으면은 그냥 안 되는 게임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다 돌아갑니다. 대신에 케이스 부분이라든가 나머지 것들이 아까 말씀드렸던 110만원대, 120만원대의 조합이기 때문에 조금 언밸런싱 한 거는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가시는 것도 성능 땡겨서 사용하기에는 나쁘지 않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이렇게 진행하시는 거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조군이었고요. 이 견적을 구입하시고 싶으시다면 www.jogun.com 또는 이쪽 아래쪽에 전화번호와 카톡으로 문의 주시고요. 컴퓨터에 대한 정보나 호환 문제까지도 세세하게 체크해서 말씀드리니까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고맙습니다. 뿅!